우리가 살다살다 살다 이런 파티 처음이잖아 어느 곳에서도 한 번도 열을 보지 못한 파티를 와우 한 번은 기하는거야안녕 김치 파티 김치 광주가 김치가 진짜 맛있잖아 그치 할 것도 많고 굉장히 넓은 시장하고 사람들이 많아서 아주 볼 만한 장소입니다. 맛있는 김치 많이 맛보셔가지고 음, 오늘 축제 크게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 너무너무 너무 맛있어요. 우주 최초, 김치 파티, 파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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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이팅!